안녕하십니까. 예보관 허진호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으나 중부지방은 구름 많고 충남 북부지방에서는 소나기 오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구름 많겠습니다. 그러나 대기 불안정에 의해 서울 경기도와 충남 북부지방에서는 아침까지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고 오후 늦게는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지방에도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부 내륙 일부 지방에서는 오후 늦게부터 밤사이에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고 강원도 영서지방에서는 아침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강원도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방은 동풍에 의한 지형적인 영향으로 구름 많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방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남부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35도 이상 올라 무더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당분간 낮 최고 기온이 33도 이상 오르는 지역이 많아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에 계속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과 내일 새벽에 서해안과 중부 내륙 일부 지방에서는 안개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라며 오늘과 내일 서해상과 남해상에서도 안개 끼는 곳이 있겠으니 조업하거나 항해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